안녕하세요, 풍사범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10월 27일 월요일 관심 종목에 대한 영상입니다. 저는 일단 주말에 또 고질병이 나오면서 크게 크게 한번 또 맞았습니다. 크게 맞아가지고 그동안 수익 봤던 거 그대로 다 뱉었고, 거의 다 뱉었어요. 그동안 열심히 벌어놨던 거 거의 다 뱉었고요. 크게 손해본 게 일단 간단히 보면은 한라 IMS 이거인데 기회를 줬거든요. 근데 물론 아침에 제가 여기서 좋게 본 게 살짝 실수인데, 여기 사고 이게 바로 이게 저기 매도가 안 돼요. 이게 바로 진짜 거의, 그래도 이 다음 분봉에 저거 주긴 했었네. 근데 2점 몇 프로면은 하여튼 그 매도 찬스를 안 주지. 저거 뭐 거의 3초 만에 찍고 이렇게 내려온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의미 없고, 너무 좋게 봐가지고 차라리 여기서 샀으면은 제 뒤상다 기다려서 여기 샀으면 괜찮았거든요. <laughs> 괜찮았는데, 원칙 안 지키니까 그냥 시장에서 바로 그냥 아무리 저한테 좋게 보여도 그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, 거기다가 여기도 기회를 줬어요. 충분히. 얘가 기회를 충분히 줬는데도 대응을 제대로 못했네요. 4% 넘게 기회를 줬는데, 원래 이게 3분봉으로 봤었는데 요런 거 나오면 무조건 도망쳐야 되거든요. 요런 거 나오면 분봉도 그렇고 일봉도 그렇고, 이 행잉맨이라고 교수형이라고 그러는데 윗꼬리 달고 쭉 내리는 거, 이런 게 나오면 대금 터지면서 무조건 도망쳤어야 되는데 제가 판단을 잘못했습니다. 그래갖고 크게 맞아가지고 아주 그냥 그대로 골로 갔고요. 자, 일단 뭐 그래도 다시 초질관으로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이고, 상한가부터 봐보면은 A루트는 뭐 차트도 안 좋고 뭐 넘기고, 얘네가 ESS가 계속 가요. 그래서 이수화학 필두로 ESS들이 계속 가가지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, 유일에너테크 얘가 조금 더 좋더라고요. 얘가 조금 더 좋은데, 얘들 차트가 좀 다 아직 제대로 올라오지 못해가지고 차라리 지금 강원에너지 얘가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얘가 원자력 발전에 2차전지 리튬 다 묶었어요. 그래서 차트 자리도 지금 좋고, 좀 그 대금도 꽤 잘 몰렸고 해가지고 지금 박스권에서 좀 돌려서 나간 이런 종목은 지금 최근에 잘 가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강원에너지는 잘 보면은 끼도 좋거든요. 그동안 왔던 끼도 좋고 하다 보니까 잘 보면 뭐 이거저거 묶었고, 지금 원자력도 그 금요일에 막 튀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원자력 2차전지 뭐 하여튼 그 내가 못 간 놈이다 싶은 놈들이 막 튀고 있으니까 거기에 잘 엮었으니까 뭐 대금 좀 괜찮게 붙은 강원에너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박스권 잘 뚫어갖고 이제 강한 종목 형태로 만드는지. 자, 그리고 좀 빠르게 볼게요. 일단은 그 주말에 제가 뉴스를 좀 미리 뉴스 매매 잘 안 하는데 일단은 저기 뭐야 저게 뉴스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 뭐냐 트럼프가 만나겠다는 뉴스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대북주가 지금 난리거든요. 코데즈 컴바인이 지금 일단 대북주 중에서는 개성공단 관련 그 종목인데 아래꼬리 이렇게 마른 게 좀 부담스럽긴 해요. 시간에 좀 떨어지긴 했는데 일단은 내일 바로 움직일지 안 움직일지 모르겠는데 차라리 내려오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지하고 갈 것 같기도 하고 좋은 봉투 그 저기 뭐냐 대북주들이 분위기가 다 약간씩 좀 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만들어주고 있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세 종목 좋은 사람들까지 이게 일단 그 저기 뭐냐 저거 관련주예요. 저기 개성공단 관련주인데 대북주 중에서는 얘네가 제일 먼저 움직일 것처럼 차트를 만들어놨는데 코데즈 컴바인 제가 특히나 잘 움직여놨어가지고 얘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 판단이 안 되는 제가 근데 이거 지금 이대로 뒀다가 지금 저기 로보스타 금요일날 1픽이라고 해놓고서 이거 마음에 안 들어갖고 안 하고 딴짓거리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이것처럼 지금 그 로보스타도 이렇게 코데즈 컴바인도 여기서 시간에서 내렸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래 꼬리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. 마이너스 10% 갔다가 종가가 그러니까 아래 꼬리만 10%짜리예요. 그래서 살짝 부담스럽고 어쨌든 하루만 더 봐서 만약에 내려주면은 이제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보고 있고, 그리고 로보스타도 이렇게 뚫어놓고 지금 단기 박스권 뚫어놓고 일단 2차 파동 자리긴 하죠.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는지, 정확히는 현재 3차 파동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대금이 또 잘 붙어요. 로봇도 워낙 잘 붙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로봇들은 계속 보셔야 돼요. 로봇들은 이제 한라캐스트도 종가 베팅해도 될 정도고, 링크솔루션, 하이젠 RMM, 원익홀딩스, 와, 정말 강합니다. 로보티즈는 그냥 끝까지 팔지 마세요. 그렇고 그렇습니다. 현대무백스 또 잘 갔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자리 자체는 현대무백스가 제일 괜찮아 보이긴 해요. 또 얘 종목기도 좋으니까 클로봇이나 현대무백스도 좋아 보이는데 당장에는 일단 한라캐스트가 당장에 또 튈 것 같긴 하거든요. 여기서 바로 쏠 것 같은데 로봇들은 계속 갈 것 같아요. 계속. 얘도 로봇 엮으니까 그냥 한국 PIM. 그래서 현대무백스 하여튼 로봇은 계속 봐야 된다. 거기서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자리에 온 게 이 세종. 얘도 로봇 관련으로 묶어놨는데 딱 5일선 깼어요. 일단 강한 종목 형태로 거래대금 줄이고 깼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얘 종가 베팅 했습니다. 얘 종가 베팅을 해가지고 일단 여기서 보시면은 5일선이 이렇게 따라 살짝 꺾인단 말이에요. 이렇게 살짝 꺾여요. 그러면은 어쨌든 이 자리에서 이 정도가 기본적으로 수익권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정도가 대략 지금 보시면 여기서 2%밖에 안 되네? 아니에요. 내일 되면은 이게 한 4% 정도 돼요. 이게 한 4% 정도 되고, 여기 고가 박스권까지 이렇게 올라올지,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딱 저기 뭐 잘 지켜주고 있다가 딱 무너졌거든요. 그러니까 요 자리로 올라올 것 같은데 올라와서 어떻게 움직일지. 기대값은 여기 이 정도거든요. 박스권 상단 9,180원. 이 9,000원 이상까지 다시 찍어줄지 그걸 좀 볼 것 같아요. 일단은 근데 기본적으로는 한 3, 4%권에서 5일선 자리에서 살짝 맞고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그건 지켜봐야 되고, 로봇도 움직이면은 얘도 같이 움직일 것 같아서 거기다 현대차도 묶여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씨피시스템 얘도 미묘하죠. 얘도 좋은 자리 뚫어놓고 지금 못 가, 이렇게 해놓고 고가 놀이하고 있는데, 이런 것들은 딱 5일선 따라오면 찍고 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얘도 좋아 보여요. 사실 얘가 한 이 자리 3,700원 이 정도 자리면 1피감이거든요. 일단 얘도 거의 1피감이라서 일단 얘 새로운 시처럼 움직일 거예요. 새로운 시처럼 이런 요 로보스타하고 새로운 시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시도 얘도 끝나진 않은 것 같아요. 얘도 지금 LF랑 막 이런 거 2차전지 계속 움직이는 거 보니까 월요일 아마 2차전지 한 번 더 움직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뭐가 움직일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런 건 있어요. 이번에 원전이 좀 움직이면서 이 두산 엘리베이터 이런 애들이 움직이면서 원전이 좀 움직였거든요. 그런 것처럼 뉴스가 있긴 있었지만 지금 근데 얘네들이 올랐을 때 다른 저기 뭐야 금요일날 좀 약간 특이사항이 그 상승장 전형적인 특이사항 중에 하나가 나왔는데, 얘네가 오르면 최근에 다른 애들이 죽고 막 못 가고 막 그랬었잖아요. 근데 지금 그게 아니에요. 지금 얘 두 원전이 갔는데도 2차전지도 가고 로봇도 가고 지금 다 가는 상황이었어요. 거기서 어떤 대장주만 잘 잡냐 그 정도만 하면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약간 뿌려놓는 그 매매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은 그 강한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2차전지도 한두 방 더 남았나? 근데 2차전지는 일단은 계속 간다고 생각은 안 드는데 약간 빈집털이 하듯이 지금 기관들이 들어가고 있고, 주말에 공부해보니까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고점이 아니라고 단언할 수 있는 게 뭐냐면, 보통 고점은 개인들이 그 막 매수세 들어가고 버블이 막 일어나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생각보다 거래대금이 안 터져요. 이게 뭐냐면 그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막 손절치고 막 난리 나갖고 거래대금이 엄청 붙어야 되거든요. 이게 오히려 지금 코로나 때보다 보시면 이제 여기 이러는데 지금 코로나 때보다 상대적으로 거래대금이 안 터져요. 약간 비교적 좀 최근에 많이 터지고 있지만 그런 식으로 아직 개인이 다 들어오질 않았다. 지금 기관이 계속, 아니 외국인이 계속 들어 올리면서 코스피 장세가 좀 계속 되면서 그러고 있고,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아마 코스닥을 좀 보면 알겠죠. 그러니까 이때 대근은 22년이고, 예, 보시면은 지금 상대적으로 이 동학개미들이 막 들어왔을 때 거래대금이 막 20조 막 이러잖아요. 2조, 2조야? 20조야? 아, 20조. 근데 지금 상대적으로 절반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. 코스닥 특히. 그래가지고 이게 개인 장세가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버블이라고 보기 애매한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금요일이 좀 두드러지긴 했는데, 이 상황에서 SK 하이닉스 둘 다 갔죠? 둘 다 막 뚫고 올라갔잖아요. 7% 뭐야 이거. 미친 SK 하이닉스 7%까지 올랐어. 이러면은 거래대금 막 빨리면서 막 다른 애들이 막 죽고 그래야 되는데, 수급 장세면은 그것도 아니에요. 대형주 장세도 아니에요 지금. 그러다 보니까 수급 장세 맞는데 대형주 장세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떤 것들을 골라서 하느냐 따라 다르지만 웬간해서는 막 크게 물릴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좀 적당하게 좀 괜찮은 종목들을 골라서 딱딱딱 하시면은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물론 대장주 뭐 이런 거 로보스타, 로봇 중에서는 로보스타 제일 많이 올렸으니까 이런 걸 잘 골라야 되긴 하지만 누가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물리진 않는다. <laughs> 그래도 꽤 오른다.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원익홀딩스 아니면 한라캐스트가 한 방 더 쏠 것 같고, 원익홀딩스도 미묘하게 만들어놨는데 이 시간에서 좀 떠가지고 조금 아쉽기도 하고, 현대무백스도 갈 자리긴 합니다. 그럼 그런 느낌으로 좀 보고 있고요. 조선주도 일단은 다음 주에 뉴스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조선주도 삼영엠텍 버티는 것도 되게 독특하고, 삼영엠텍 여기서 막 분봉으로 보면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 나오면 죽어야 되거든요. 한라캐스트만 마냥 한라 IMS 마냥 지금 막 절잖아요. 한라 IMS 뭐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이게 나와야 돼. 이게 이렇게 절어야 돼요. 이렇게 막 이런 게 뜨면은 이렇게 떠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막 절어야 돼요. 이렇게 절어야 되는데 지금 삼영엠텍 절지를 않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점만 봐도 조금 조선주도 상황이 지금 일단 봐야 될 것 같다, 그런 느낌으로. 그래서 그냥 조선주 보던 애들도 보고, 대북이 자꾸 난리치고 있으니까 대북주가 어떤 게 갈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일단 얘가 제일 좋으니까 일단 코데즈컴바인이 얘를 물리더라도 들어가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저는 일단 얘 삼화네트웍스를 종가 베팅 했거든요. 얘 종가 베팅 했는데 제가 원래 이런 자리에서 안 사는데 전형적인 또 이놈이 또 이런 거 나올 것 같긴 해요. 윗꼬리 이런 거. 그리고 일단 어쨌든 시진핑 와가지고 이제 그 타결을 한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약간 저점 올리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좀 좋아 보여갖고 여기 이제 이 5일선 자리 손절 잡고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종가 베팅 해봤는데 내일 시가 베팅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얘도 윗꼬리 이렇게 달 것 같고 그래가지고 지금 할 게 좀 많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볼 것도 너무 많고 해가지고 지금은 막 종목도 막 뿌려놓으면은 좋은 결과들이 막 나올 것 같아요. 막 증권주도 그렇고 지금 또 특이 종목이 하나 중에가 몰랐는데 지금 이 화학주들이 주말에 막 튀었잖아요. 이수화학부터 해가지고 알고 보니까 화학도 지금 난리, LG화학도 지금 난리고 보니까 정유주들도 지금 상태가 좋아요. 지금 정유주들도 잘 보시면 이제 저기 같잖아요. 꼭 저기 뭐야 2차전지 같잖아요. 지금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지금 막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누워있는 놈들 막 찾으면서 막 그 얘 누워있네? 그럼 얘 사에서 올려야지 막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외국인들이 그런 거 찾아다니면서 막 지수도 올릴 겸 해가지고 막 끌어올리고 있어. 지금 외국인 이런 거 보시면은 연속 수급이 계속 붙잖아요. 기관도 많이 사네. 연기금도 계속 사네. S-오일이 이게 저점인가 봐요. S-오일도 그렇고 상당히 저점인가 봐요. 이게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화학도 지금 날리고 그 LG화학 원래 못 나뉘거든요. LG화학. 근데 LG화학 무슨 뭐 별 가짜는 뉴스 붙여가지고 해보세요. 막 화학도 지금 난리야. 이수화학도 그래서 보시면은 한 방 더 남은 것 같아요. 이거 원래 여기서 이거 사면상은 못 가는 건 알겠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거래대금 계속 붙고 금요일이라서 이렇게 단기 거래도 있고 해서 이렇게 온 것 같고 한 방 더 튀고 위로 딱 찍고 내려와서 단기 거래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. 그런 느낌으로 막 2차전지 에코프로 이런 거 단기가 걸린 듯 끌어올리는 거 보면 뭐 지금 그냥 다 가는 상황이 다 가는 거야. 다 들고 다 가는 상황이라서 어지간한 거 진짜 <laughs> 잡지 않으면 뭐 엉망진창인 거 잡지 않으면 이상 특히 다 괜찮을 것 같고, 바이오는 지금 아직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바이오가 조금 내 자리를 못 온 것 같고, 야, 이런 거? 저거? 스테이블 코인도 지금 이번 저기는 저기 어디야? 에이펙 기간이니까 스테이블은 약간 에이펙하고는 조금 거리가 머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증권주도 살짝 지금 에이펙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이번 시즌에는 어쨌든 반도체도 무조건 잡아야 되죠. 반도체. TLB 자리도 좋네요. 이거 따지고 보면 원래 음봉 하나 더 나오면 좋은 건데 반도체. 그러니까 저기 뭐야 조방원, 저기 로봇, 그리고 금반지에서 반도체. 그러니까 금융하고 지주는 조금 절고, 지주도 절주도 않아요. 뭐 SK 막 이런 거 뭐 난리 나고 있어.
아니 내려올 생각을 안 해요. 방산도 그렇고 내려올 생각을 안 해요. 그런 거 보면 지금 그냥 뭘, 그러니까 뉴스 이렇게 대놓고 먹여주는 장이니까 아직까지는. 왜냐면 지금 그 부동산 자금에서 부동산 계속 묵고 있는데 부동산 자금에서 그 조금 현명한 스마트머니 조금 들어왔어요. 들어왔는데 전형적인 그 비트코인 그 짤이 있거든요. 그 처음에는 막 그 계속 먹여주다가 나중에 왕창 넣었을 때 한 방에 확 훔쳐가는 그 짤이 있어요. 그것처럼 지금 엄청 꼬시고 있는 것 같아요. 다 막 지금 꼬시려고 안 좋다는 것들도 막 엄청 올랐네 막 하면서 막 지금 그래서 금 조금 내린 거 보면은 금 이제 위험하다 막 그런 식으로 하고 주시장을 어떻게든 끌어보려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그 눈먼 돈, 개인의 그 눈먼 돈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 뭐야 불장이 일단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적어도 계속 달릴 것 같아요. 이번 주는. 그래서 한 며칠 뒤에 얘기해 봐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에이펙 그 한 30일쯤, 29일 30일쯤부터는 이거 뭐야 코스피 곱버스 때리려고 하긴 하고 이거였거든요. 이게 한 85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, 계속 올라가면 이 정도 올라갈 수 있는데 이때부터 곱버스 그 뭐야 인버스 있잖아요. 그거 2배 때릴 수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때려보려고요. 너무 급하게 올랐어. 지금 이격도도 너무 심하고 어쨌든 지금 모든 게 다 좋으니까 한 2, 3일은 적어도 다 좋다. 그래서 1픽은 세종. 왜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일 좋아하는 자리라서 조금 더 깨졌으면 좋았는데 살짝 덜 깨져서 좀 아쉽고, 아니면 씨피시스템 물려도 되는 자리들, 그리고 안 물릴 것 같은 자리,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은 내가 그 대북주 좋게 보고 있다 하면은 얘를 위주로 하시면 좋고요. 그리고 한라캐스트, 원익홀딩스, 원익홀딩스는 근데 좀 높으니까 손절 잡고 들어가야 돼요. 만약에 재수없게 원익홀딩스 했다가 이렇게 밀리면은 조금 위험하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손절을 잡고 가야 되는데 갭 띄우고 막 날아갈 수도 있어서 조금 거시기 합니다. 원익홀딩스가 지금 폼이 너무 좋아서 더 갈 것 같긴 하거든요. 이게 원래 거래대금 없이 이렇게 올리면 안 좋은 건데 지금 대금 없이 이렇게 고가에서 올린 게 조금, 특히 박스권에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게 심상치가 않아요. 제가 만약에 이 갭이 안, 이걸 일찍 봤으면 종가 베팅도 해봤을 텐데, 원익홀딩스 그리고 현대무백스, 하여튼 <laughs> 로봇주는 뭘 잡아도 다음 주에 한두 번은 무조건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고 2차전지들도 2차전지 코스모 신소재 무슨, 2차전지도 한 방 더 남아가지고 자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저는 근데 어쨌든 로봇 관련 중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니까, 예, 세종을 잡았고, 삼화네트웍스는 그 의리로 한번 잡아봤습니다. 의리로 한번 내일이나 모레까지만 보고 한번 보려고 지금 잡아봤고요. 그게 아니면 원익홀딩스나 한라캐스트를 할 것 같은데 한번 좀 월요일날 제가 또 바빠가지고 아침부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자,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일단은 월요일부터 한 수요일 한 28, 9일까지는 아마 기대감이 폭발하면서 그냥 고점 막 달릴 것 같아요. 그때 아마 분위기 보고 아 이제 진짜 조심해야 된다. 재료 소멸로 그 막 정상회담 발표 나면서 막 소문난 잔치에 막 저갈 수도 있다 하면서 그때 저거 하고 지금은 비중 막 빡빡 때리면서 막 실어가지고 때리고 하면은 그렇게 막 탈출 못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되는 대로 그냥 하시는 대로 하면은 문제 없을 것 같아서 주말에 진짜 공부 막 이래저래 해봤고 영상도 올릴까 했는데 여기저기 나온 소리가 그런 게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막 전혀 문제될 거 없다. 그래서 조선주도 마찬가지고 뭐 하여튼 이거저거 뉴스 막 빡빡빡 뜨면서 그 기대감, 그 뉴스 뜨기 전에 기대감으로 막 오르고 이번 전형적으로 막 만약 그 전에 제가 틀리면 모르겠는데 만약 맞아서 오르기 시작 올랐잖아요. 다 오르면은 그 28, 9일쯤에 이제 그 트럼프가 29일날 오니까 그러니까 29일 전까지는 일단은 좀 비중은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. 29일날 막 발표하면서 재료 소멸하고 그날 막 뜨고 바로 날아가고 막 그럴 것 같아서 나락은 아니죠. 뭐 조정 나오고 그러면 그 자리에 잡히면은 몇 달 고생할 수 있어요. 에이펙 다음에 모멘텀이 일단 당분간 없기 때문에 에이펙 상승 빔을 상황에서 물려버리면은 조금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으로 해서 어쨌든 그 전까지는 다음 내일부터 27, 8, 9 한 27, 8 내일하고 화요일까지 일단은 계속 막 치고 달릴 것 같긴 하거든요. 그 점을 좀 보고 좀 축제를 만약에 이럴 때는 좀 즐기자. 좀 무서운 자리지만 제가 원래 무서운 자리에서는 그 막 조심하자 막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 광기 구간이라 오히려 이 광기에 몸을 태우고 거기서 빠르게 빠져나올 생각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뭐 세종 같은 경우는 물려도 돼요. 이런 자리는 광기고 지랄이고 이렇게 올린 놈들은 나중에 뭐 지 딴에는 어떻게든 저거 해요. 대부분 더 어떻게 하기 때문에 이 쌍봉 자리도 있네. 이 쌍봉 자리를 충분히 try 할 것 같거든요. 그런 점에서 뭐 현대차 이런 애도 생각해보니까 막 가고 있네. 자, 아무튼 금요일에서 잠깐 미국장 눈치 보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미국장이 또 엄청 올랐어요 또. 그래가지고 주말에 또 올라가지고 월요일날 갭 뜨고 막 난리 칠 수 있어서 영상 저기 조심해서 좀 보시긴 해야 되지만 이거 광기가 끝나지 않을 것 같다. 이거 SK 하이닉스 RSI 한번 볼까? 이 RSI가 어딨노?
아니 뭐야 이거. 아, 잠깐만, RSI 어디지? 근데 80밖에 안 되네. 한 이쯤 왔으면은 저거 할 줄 알았더니 여기 막 이렇게 조정 받으면서 막 팍팍 내린, 팍팍 내린 것까지 아니구나. 야, 이렇게 올라왔는데도 80밖에 안 돼. 한 85, 88 이 정도 할 줄 알았더니만. 개인적으로 SK 이거 선물해 가면은 얘 미국장 가면은 얘 그 쇼 때릴 수 있거든요. 쇼 때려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미국장 가서 쇼 때려도 될 것 같은데. 조만간, 조만간. 근데 60만 닉스도 갈 것 같아가지고 얘는 좀 위험하고 지수가 한번 출렁일 수 있어서 가지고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